안 나와, 안 나와.
어? 내가 동영상 찍어줄게. 예, 뜰채.
안 나와.
잉어 같아.
아니야.
에?
상어가 엄청 커.
팔자인가? 에이씨.
딴 거,
뭐가 커, 씨. 애기 새끼구만.
어우, 이거 안 들어가, 도대체.
새끼야, 새끼. 그 정도면 뭐가 커, 이 애기구만. 그지, 봉식아.
와, 이거 한국모함이지.
그래봐야 60밖에 더 되네. 60도 안 되고.
빵이 좋잖아, 빵이.
그래봐야 60이야. 80은 잡아야지. 우린 뜰채 안 떠줘요, 원래. 원래 혼자 해야 돼, 혼자.
어우, 내가 웬만하면 가져오라 그러네. 상욱이 전화했는데 안 받아.
어?
상욱이 와서 구경하라고 전화했더니 안 받아.
그 제가 지금 증거 영상을 남기고 있잖아요, 지금.
오, 한국모함이지.
이제 됐어, 이제.
또 나가, 이씨. 일로 와, 이씨.
다 빠졌어.
힘은 다 빠진 것 같은데. 아휴, 내가 힘들어. 나와, 이 새끼야, 이제. 어, 이거 엉킨다. 들지도 못하겠다, 씨. 어우,
조금해.
어우, 빨리.
더 커야 되는데.
어우, 뜰채 안 들어가, 씨.
봉식이 봐. 봉식이 안 돼.
뜰채 안 들어가, 씨.
봉식이 화났어요. 딱 70은 되겠네, 도.
70 넘을 것 같은데요? 나.
아니, 그래봐, 세 빼면 60인데.
80 된다, 씨.
에이씨. 팔자는 그렇게 안 생겼다고. 우리,
갖다 상욱이 줘야 돼.
에?
상욱이 줘야 돼. 상욱이 잡았다 그래.
그대로 들고 가, 형님. 뜰채 대로 그냥.
바늘을 떠야지.
아니, 뜰채 들고 가.
바늘을 떠야지. 하나 먹었어. 응. 응. 네. 아우, 씨. 팔자 되는데 줄까? 팔자 되는데 줄까? 응? 응? 응. 그러면.